카메라 곧 터집니다. 여기지. 좋았어. 좋았죠, 여러분들? 야, 펫! 야. 녹스는 이렇게 키 설정을 여러 개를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마우스 이런 거 안 잡고 그냥 녹스만 깔면은 키보드로 다 할 수 있어요. 핸드폰으로 게임하시는 분들도 많지만 녹스 애플레이어라면은 키보드 자기한테 맞게 설정을 할 수가 있어서 좀 더 다른 분들보다 유리할 수 있다는 점. 부계정 랜덤 챌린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2등 안에 들어야지 개이득이거든. 자, 2900 크리스탈 입장료 내고 바로 갑니다. 제발. 오! 버프 뭐야 이거? 내가 특별히 개발한 와사비 주사 맞아볼 생각 없어? 안전은 보장하지 못하지만 효과는 확실하다고. 낄낄낄. 충돌 피해 20 추가. 게임 속도 15% 빨라. 근데 모든 획득 점수가 10%? 어? 모든 획득 점수가 10% 추가면은 10억 점 나올 거 11억 점 나오는 거잖아. 맞죠? 내가 안 받고 그냥 빠른 거 잘 유지하면 되잖아. 도전. 좋은 생각이야. 낄낄낄. 감당할 수 없는 쿠키에게 이러지 않다. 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난 근데 쿠키 아니다. 아, <laughs> 야! 아니, 뭐, 야! 이거 reroll 없이 했으면 진짜 큰일 날 뻔했다. 근데 reroll도 나 지금 크리스탈이 230개밖에 없는데, 야, 이거 reroll 없이 했으면 나 큰일 날 뻔했네? 일단 reroll 갈게, 이거는. 자. 아, 야, 에픽이 하나도. 다시 갑니다. 야, 크리스탈 다, 오! 레전더리? 레전더리? 시간지기?
Nope.
아! 보물도 개쓰레기야. 아, 이거 reroll 다, 야, 처음부터 크리스탈 다 쓰는데. 에픽 2개, 에픽 2개에 만족합니다. 그나마 라일락이다. 보물도 괜찮네, 나름. 라일락이 정비해다. 야, 근데 진짜 나 이거 운 너무 없는 거 아니야? 막변 될 것 같은데? 오, 8등. 오씨. 아, 막변 안 된다. 까비. 6등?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아, 근데 이 막변 진짜 아깝다. 막변만 됐어도 이거 끝났는데. 근데 이게 여러분들 지금 3억 점이 나왔다 해도 아까 그 와사비 효과로 3천만 점 이상이 추가가 된 거네, 거의. 그쵸? 한 3억 5천 나왔다 치면은 3,500만 점이 지금 추가가 된 거죠, 거의. 그쵸? 와사비 효과 진짜 좋은데? 오! 에픽, 3epic 좋아! 랍스터로 가겠습니다. 아, 이거 버프 있는 애들 안 나오네, 근데. 오케이, 마지막 내려치기 성공. 핫, 핫. 오케이, 좋아요. 이 정도면 나쁘지 않지. 컨트롤은 좋아. 슝, 슝, 슝. 이게 마지막인가? 이거 마지막 아니? 내려 찍었어야 되는데. 아씨. 이건 다시 하겠습니다. 아씨, 아, 점수 왜 이렇게 낮냐, 뭔가? 아씨, 다 왔는데.
다음이 마지막 능이야. 다음에 그냥 모든 걸 쏟아. 기 되는 대로 바로 슝 슝. 아, 잠깐만. 큰일 났다. 아, 괜찮아. 4등이야? 아, 근데 이거 안 써지네. 그래도 3억 점. Not bad, not bad. 그렇지. 그렇지. 샤벳상은 코인은 다 먹을 수 있을 텐데. 근데 DJ가 보물이 또 좋네. 아, 근데 저 얼음고 보물이 다음에 나왔어야 되는데. 샤벳으로 가자. 이건 샤벳이다. 얼음고 보물 다음에 한번 노려보겠습니다. 갑니다. 일단 장거리로 가는 게 좀 좋긴 해. 어, 뭐죠? 누구죠? 뭐야? 그 보물 마음에 드는데 너한테 필요 없을 거 나한테 특별히 주면 내가 뭐죠? 카메라를 가져간다고? <laughs> 야, 다른 거 가져가면 안 돼? 돌아가, 돌아가. 아니야. 싫다고? 아니면 이건 어때? 보물을 주면 재미있는 걸 보여줄게. 수락하면 보물을 주고 무작위 레어 등급? 싫어, 싫어, 싫어. 뭔데? 어? 에픽 등급 버프? 에픽 등급 버프는 어느 정도지? 카메라면은 한 진짜 3천만 점 이상의 값어치거든? 내가 봤을 때 3,500만 점? 그 정도 될 것 같은데? 야, 한 번 더 거절하면 레전더리 버프 안 주나? 싫어. 아, 레전더리 버프 안 주냐? 아, 밀당 실패했다. 아, 씨. 에픽 정도, 에픽 버프가 어느 정도인데? 이게 에픽 버프라고? 근데 이거는 어? 모든 획득 점수 10% 추가 아니었어? 왜 7%야? 10%로 나 알고 있었는데? 가보자. 아, 이거 코인 딸려오는 것도 진짜 엄청 좋긴 하다. 야, 이게 막변? 막변 괜찮은데? 딴딴딴딴딴. 오, 소물약까지. 딴딴딴따단딴딴. 아, 저거 먹었어야 되는데. 아씨. 차라리 고낙 했어도 됐을 것 같다고요? 일단 여기까지 달려보고 다시 하게만 해요. 고낙? 카메라 곧 터집니다. 여기지. 좋았어. 좋았죠, 여러분들? 야, 펫! 야. 아, 억까당했어. 아, 펫. 아, 큰일 남. 이거 바로 그냥 마탕 써야겠다. 아, 마탕 못 쓰겠는데? 근데 아까보다 점수는 높아. 마지막 다시 하기 갑니다. 아, 이거 낙사 좀 오바잖아, 이거. 낙사하지 말자. 낙사 안 했으면 마탕 무조건 먹어. 됐어. 다음에 막변이야. 막변하고 마탕 꼭 한번 쓰자, 정대가. 자, 펫이 여기서 터지고, 이거는 이제 펫이 이렇게 깔끔하게 여기 먹어주고. 이런 그림이 나왔어야 된다고. 어? 따단 딴 딴 딴 딴 딴 딴.
됐어. 야, 300, 야, 3억 900만 점. 야, 1000만 점 올랐다 거의. 인정? 이 정도면 나쁘지 않았다. 어? 뭐죠? 왜 이렇게 오늘따라 말을 많이 걸어? 밖은 혼자 탈출하기엔 위험해요. 스펙이윤이 탈출할 수 있게 도와줄 거. 뭐죠? 그냥 버프 주는 건가? 뭐지? 뭔데? 자연이 여러분을 누르고 있어요. 모든 조합에 에픽 버프가 등장합니다. 야, 에픽 버프 가자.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이거 뭐야? 달빛술사. 어? 야, 이거 달빛술사랑 이거 걸려야지 되는 거예요? 이거 뭐야? 근데 여기 보탐, 시공보탐 괜찮잖아. 이거 나침반에 방패면 개 좋은 거 아니야? 오케이, 바로 갑니다. 달빛 나오기 빌자고요. 아니, 뭐 버프는 어쩔 수 없는데 구간을 보면은 얘가 되게 사기적인 몹일 수도 있어. 빰빰빰. 좀 있으면 또 보탐 가거든? 아, 바로 보탐이야 여러분들. 잘하면 이거 보탐 두 번 갈 수도 있다. 이거 보탐 좀 많잖아. 잘하면 이거 보탐 두 번 갑니다. 어? 시공보탐 괜찮다니까 이거 진짜 여러분들. 봐봐, 시작하자마자 이게 그 와사비 보너스로 점수 10%도 추가해. 시작하자마자 뭐 7200만 점? 빰빰빰빰. 보탐 한 번 더 일단 진짜 이 시공인데? 아, 괜찮다니까. 근데 여기 뭔 보탐 있죠 여기는? 오, 여기 그냥 일자로 가는 보탐인가 보네. 아, 여기 좀 시공 보탐이 좋진 않다. 반보탐은. 나 반보탐 처음 보는데 반보탐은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니네. 아, 까비. 빰빰빰빰빰. 아, 저거까지 먹어서 4등? 야, 3억 4천만 점 나쁘지 않잖아. 그쵸? 여기서 허브 뜬다면? 오! 오! 야, 달빛 버프 있는데, 아! 근데 이게 진짜 다이너마이트 상자에서 막 자석 나와서 막 캐시 다 먹고 그럴 수도 있겠을 것 같기도 하고, 바이나면은. Reroll? 오케이, 알겠습니다. Let's get it! 제발! 제발! 아! 시작 시 체력 5추가? 나쁘지 않을 수 있긴 해. 이건 요거트가 정배긴 하죠, 솔직히. 얘로 갑니다. 야, 여기서 무조건 야, 근데 여기서 이거 하면 안 되는데. 여기서 파란색으로 하면은 좀 잘 먹지 않을까? 뒤에 구간? 아, 근데 저기 다 놓치면 좀 아쉽다. 여기서 파란색으로 가면은, 야야야! 아, 너무 빨라서 못 먹는데? 아, 잠깐만! 이게 마지막 능력이죠? 야, 2등? 1등분이랑은 7천만 점. 야, 2등, 지금 2등이면 좀 가능성 있는데? 일단 다시 한번 해볼게요. 아까 피 남던데 고낙하면 거리 되잖냐? 아, 님 때문에. 아이씨, 초록색 했어요. 여기 낙사가 안 되잖아요, 여기 이 맵. <laughs> 아이씨. 아까 초반에 낙사라는 건가? 초반에 낙사는, 일단 아까보다 점수 늘었어. 그쵸? 오케이. 그럼 다시 한번 해볼게요.
여기서 먹으면서 낙사할게. 그게 낫겠지? What? 안 나오나요? 아, 왜 안 나와? 아, 잠깐, 왜 안 나와? 아, 잠깐, 큰일 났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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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 정도면 많이 먹은 것 같은데, 그래도? 점수 줄어들었다고? 아, 그런가? 아, 낙사해서 금방 죽을 텐데, 또. 야, 그냥 이거, 아, 때려쳐, 때려쳐. 이전 기록, 최고 기록 보기. 이걸로 되는 건가요, 지금? 확인 누르면 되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 오, 잠깐만. 변수 발생. 어? 오! 제게 너무 필요한 보물이에요. 이거랑 교환해주면 어떻게. 버블건? 야, 버블건 가져갔어. 이거 몰라. 갑니다. 어?